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소개할 빌라는 경기 광주시 중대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중대 물빛공원 걸어서 십 분 거리에 있고요. 예, 삼봉도 바로 도로 앞에서 서울로 또한 이천, 하남, 용인, 수원 쪽으로 이동하기가 굉장히 편리합니다. 실평수가 삼십팔 평인데요. 신규 오픈한 현장입니다. 그러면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주방부터 가보시겠습니다. 네, 들어가는 현관을 보시면은 네, 폴리싱 아트로 설치되어 있고요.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좌측에 요만한 창고의 공간이 있습니다. 사이즈가. 예, 보면은 수납장이 공개가 되어 있고요. 아주 넉넉한 현관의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신발칸은 하나, 둘, 셋, 네 칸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신발 또한 넉넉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삼 중 슬라이더 문으로 철제로 구조도 되어 있고요. 네, 일반 소등은 당연히 있습니다. 네, 들어와서 보시면 바로 우측에 작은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네, 이런 모습으로 보시면 되고요. 네, 들어와서 바로 좌측에 욕실이 있는데 욕실에도 보면 예, 욕조가 들어가 있습니다. 비데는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욕실 옆에 보시면 또 이만한 방이 있습니다. 첫 번째 방과 사이즈는 비슷합니다. 이런 모습입니다. 네, 여기는 거실입니다. 거실도 아주 넉넉합니다. 현재 여기 있는 소파가 육 인용 소파인데요. 육 인용 소파를 두고 예, 또 티비 다이 그쪽에도 아트월스까지 거리가 한 오 미터 정도 됩니다. 실평수가 삼십삼 평이라서 그렇습니다. 여기 보시면 예, 이렇게 에어컨, 시스템 에어컨이 들어있고요. 주방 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주방 쪽에서 거실을 전체를 살펴보시면 예, 이런 모습을 비춰주고 있습니다. 예, 주방 쪽 보시겠습니다. 주방 쪽으로 들어오시면 약간 이렇게 아치 형식으로 형태가 꾸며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쁜 등이 설치되어 있고요. 자, 끝에 보시면 냉장고 두 대 들어갈 공간이 있습니다. 예, 주방은 일자형과 또한 가운데 이런 시설이 되어 있어서 아주 요리하기 편합니다. 또한 싱크볼도 넉넉한 사이즈고 바로 앞에 산이 있어서 산을 바라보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아주 주방이 거실만 합니다. 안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안방에 살펴보시면 이렇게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끝에 화장대가 하나 있습니다. 네, 이런 모습이고요. 여기도 시스템 에어컨이 두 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거실 쪽, 하나는 안방에 시공되어 있습니다. 욕실을 보시겠습니다. 주방, 그 안방 욕실도 예, 이런 샤워할 수 있게끔 해바라기 샤워기와 파티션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사이즈입니다. 현재 보시면 침대를 두고도 또한 좌측에 이렇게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는데도 예, 공간 여유가 침대 하나 더 들어갈 공간 여유가 넉넉한 사이즈로 되어 있습니다. 주방장 전체 모습을 살펴보시면요. 예, 이런 모습입니다. 예, 여기는 다용도실인데요. 다용도실을 보시게 되면 다용도실도 이렇게 수납장이 되어 있고, 예, 끝에다가 세탁기를 두시고 여기도 굉장히 사이즈가 큽니다. 한 두 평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여기 일 층은 테라스 세대로서 테라스 쪽으로 한번 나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나가면 예, 이만한 테라스를 확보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바로 앞에가 이렇게 산으로 이루어져 갖고 예, 아주 조망권이 좋죠. 예, 진달래도 펴 있고 이런 모습입니다. 네, 이런 모습입니다. 여기가 위치가 어디라고요? 네, 경기 광주시 중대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실평수가 삼십 평으로서 아주 아기자기하게 또 큰 평수로서 아주 이쁜 모습을 보-, 비춰주고 있습니다. 예, 궁금한 사항 있으면 문의 주시어요. 갓 새로 오픈한 뜨끈뜨끈한 현장입니다. 감사합니다.